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70호 제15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2028년까지 2만 대 수도계량기 원격 검침 시스템 전환. 하남시 시장 이현재는 오는 2028년까지 시 전역의 수도계량기 약 2만 대를 원격 검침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스마트 미터링 사업을 확대 시행한다고 밝혔다. 이번 사업을 통해 시민들은 더 이상 검침원이 가정을 방문하지 않아도 수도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된다. 스마트 미터링 시스템은 수도계량기의 디지털 무선통신 기술을 적용해 수돗물 사용량을 자동으로 측정하고 이를 실시간으로 전송하는 방식이다. 이를 통해 수도 요금 부과가 더욱 정확하고 투명해질 뿐만 아니라 매일 또는 매시간 사용량을 분석할 수 있어 물 낭비를 줄이고 누수나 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하남시는 지난 2023년부터 이 사업을 시작해 현재까지 12,500개의 수도계량기의 원격 검침 시스템을 적용했다. 올해는 원거리 및 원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원격 검침 단말기 1,000개를 우선 설치할 계획이며 매년 예산을 투입해 2028년까지 전체 설치를 완료할 예정이다. 시 관계자는 기존의 방문 검침 방식에서 원격 검침 체계로 전환됨에 따라 수도 행정의 효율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한다라며 누수 모니터링과 실시간 데이터 활용을 통해 시민들에게 더 편리하고 정확한 상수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속해서 노력하겠다라고 강조했다. 한편 하남시는 선진화된 수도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올해부터 시민들이 수도 요금을 문자로 고지받을 수 있는 상하수도 요금 문자 고지 서비스도 시행할 예정이다. 이노브로텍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의 자동헬스기구 기증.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민복기, 은 이노브로텍 대표 오학철, 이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이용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하여 효도 88 자동헬스기구를 기증했다고 전했다. 이노브로텍은 혁신적인 기술과 제품 개발, 유통 시스템을 갖추고 전기 헬스기구 제조, 무역 컨설팅 사업을 전개하는 글로벌한 기업이다. 복지관에 기증한 효도 88 자동 헬스기구는 이동 없이 편안하게 기구에 발을 올리고 있으면 발바닥 마사지를 통하여 자동으로 운동을 시켜주는 피트니스 기구로 산책과 동일한 운동 효과가 있으며 특히 거동이 불편하거나 신체적 부담으로 규칙적인 운동이 어려운 장애인들의 경우 하지근력 강화, 혈액순환 및 심장 활성화에 효과가 있다고 한다. 이노브로텍 오학철 대표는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장애인분들이 지속적인 운동관리를 통하여 신체 건강도 회복하고 삶의 질이 높아지기를 희망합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민복기관장은 운동에 대한 욕구는 크지만 신체적인 제한으로 인하여 운동이 어려웠던 이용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건강증진실에 비치하여 장애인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며 장애인분들에게 관심과 나눔에 감사드리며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말했다. 자세한 내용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 http://www.hanamhab.or.kr 및 대표전화 지역번호 031-760-9940를 통해 문의할 수 있다. 하남시 해빙기 대비 건설 현장 및 취약시설 안전점검 강화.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겨우내 얼었던 지반이 녹으며 약해지는 해빙기를 맞아 건설 현장과 취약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강화하며 선제적 대응에 나섰다. 황학용 하남시 부시장은 6일 건설 현장을 찾아 공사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해빙기 안전관리 실태를 직접 살폈다. 이날 방문한 현장은 지하 6층, 지상 10층, 연면적 45,320 규모로 시설안전법상 2종 시설물에 해당한다.
황 부시장은 현장을 둘러보며 지반 침하 여부, 흙막이 시설과 구조물의 안정성 등을 꼼꼼히 점검하고 시공 관계자들에게 철저한 안전조치를 당부했다. 해빙기는 기온 상승으로 얼었던 지반이 녹으며 구조물에 영향을 미치는 시기로 작은 균열이나 미세한 변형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이에 따라 하남시는 정밀한 점검과 신속한 보수 조치를 통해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고 공사 과정 전반에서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겠다는 방침이다. 하남시는 오는 28일까지 사면, 옹벽, 건설 현장, 문화재 등 94개소를 대상으로 공무원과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는 합동 안전점검을 진행한다. 점검 과정에서 발견된 취약 요소는 즉시 조치해 사고를 예방할 계획이다. 황 부시장은 시민 안전이 최우선인 만큼 현장을 직접 찾아 위험 요소를 점검하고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 나가겠다라며 사소한 징후도 놓치지 않는 철저한 관리로 안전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겠다라고 밝혔다. 화성특례시 로봇재활 실무서 발간. 맞춤형 재활 서비스 모델 제시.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장애인 재활 서비스의 새로운 장을 여는 로봇재활 임상지침서를 발간했다. 이번 지침서는 화성특례시와 화성시장애인복지관, 동탄아르딤복지관, 화성시아르딤복지관 이 협력해 공동 연구하고 발간한 것으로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과 재활 효과 극대화를 목표로 한다. 특히 로봇 재활 서비스를 중심으로 지역사회 장애인을 위한 체계적이고 혁신적인 재활 모델을 제시했다. 화성특례시는 2019년 전국 장애인복지관 최초로 재활로봇을 활용한 재활 서비스를 도입했다. 고정형 보행로봇, 워크봇, 이동형 보행로봇, 웨어러블, 상지재활로봇 등 다양한 첨단 로봇을 활용해 장애인의 재활을 지원해왔으며 해당 서비스는 지역사회 장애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2024년에는 로봇재활 서비스를 더욱 향상하기 위해 기존 로봇재활실을 리뉴얼하고 새롭게 로봇재활센터를 구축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 장애인에게 맞춤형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현재 화성특례시는 로봇재활 사업 모델을 전국 장애인복지관으로 확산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로봇재활 임상지침서는 화성시 장애인복지관의 로봇재활 서비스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로봇재활의 기본 개념부터 실제 운영 사례까지 포괄적으로 다뤘다. 지역사회에서 로봇재활 서비스를 도입하려는 기관과 현장 실무자를 위해 필요한 이론과 개념을 체계적으로 정리했으며 연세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유승현 교수와 국립재활원 양성필 실장이 감수해 신뢰성과 전문성을 더했다. 이번 지침서는 로봇재활 서비스 도입을 고려하는 기관이나 실무를 담당하는 전문가들에게 중요한 참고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지역사회 만성기 장애인을 대상으로 사람 중심 실천, PCP, Person Centered Planning, 과 국제기능장애 건강분류, ICF, International Classification of Functioning, Disability and Health, 에 기반한 적합한 로봇재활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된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이번 지침서는 장애인 재활 서비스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혁신적인 성과이며 앞으로 지역사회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다. 화성특례시는 이번 지침서를 바탕으로 로봇재활 서비스를 전국 장애인복지관에 보급하고 공유하는 데 앞장설 계획이다. 2025년 화성특례시 주민자치 페스티벌 작품 전시회 개최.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11일 시청 본관 로비에서 테이프 커팅식을 개최하며 2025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작품 전시회의 개막을 알렸다. 이날 커팅식에는 정명근 화성특례시장, 배정수 화성특례시의회 의장, 김지규 화성특례시 주민자치협의회장, 주민자치협의회 임원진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주민자치의 성과를 함께 기리고 전시회의 성공을 기원했다. 이번 전시는 지역 주민들의 자치 역량을 강화하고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해 마련됐다. 올해는 특히 2025년 화성특례시 출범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주민이 직접 창작한 다양한 작품을 선보인다. 전시회는 시청 본관 로비에서 오는 24일까지 2주간 운영되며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다. 화성특례시의 29개 읍면동 주민자치회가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을 통해 제작한 서예, 그림, 도예, 뜨개 작품 등 총 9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된다. 오는 15일에는 봉담 이생태체육공원에서 2025년 화성특례시 주민자치 페스티벌을 개최할 예정으로 27개 읍면동 주민자치회 등이 준비한 무대 경연대회와 체험 부스가 준비돼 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주민들이 배우고 느낀 바를 예술적으로 표현한 작품을 시민들과 공유할 수 있는 문화교류의 장이 마련돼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며 이번 전시가 특례시 출범을 축하하고 새로운 도약을 기원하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화성특례시가 이어준다. 직장인 미혼남녀 만남의 장 화성탐사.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은 직장인 미혼남녀를 위한 만남 행사인 화성탐사의 참가자를 모집한다고 10일 밝혔다. 이번 행사는 4월 19일과 5월 10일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되며 참가 신청은 3월 10일부터 4월 3일까지 받는다. 화성탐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을 만들 기회가 부족한 직장인 미혼남녀를 위해 기획됐다. 또한 만남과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형성하고 사회적 교류의 기회를 확대하는 데 목적이 있다. 참가 대상은 화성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거나 화성시 내 기업체, 자영업체, 공공기관 등에 재직 중인 27세부터 39세까지의 직장인 미혼남녀다. 모집 인원은 1기 60명, 2기 40명으로 총 100명을 선발한다. 행사는 1기와 2기로 나뉘어 진행된다. 1기 행사는 화성시 주요 관광지에 대한 접근성이 좋은 푸르미르 호텔에서 진행되며 2기 행사는 화성시의 대표적인 명소인 매향리 평화생태공원에서 열린다. 참가자들은 연애 코칭, 레크리에이션, 한 대 한 매칭 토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게 된다. 참가 신청은 홍보 포스터에 포함된 QR코드를 스캔하거나 화성시 통합예약 시스템을 통해 가능하다. 신청자는 주민등록 초본, 재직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상세 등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화성시청 아동친화과에 문의하면 된다. 지난해 처음 개최된 화성탐사는 모집 정원 100명에 총 601명이 신청해 높은 관심을 받았으며 참가자 50쌍 중 27쌍이 성사돼 54%의 매칭률을 기록한 바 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 서로에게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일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설렘과 기대를 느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미혼남녀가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연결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겠다라고 밝혔다.